네, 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여러분만의 눈이 대신 되어드리는 바로 연우나 방송 보고 계시죠? 자, 오늘 믿차 어플에 새롭게 등록될 차량 바로 더뉴 쏘렌토 되겠습니다. 자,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요, 이륜 구동의 2.0 모델이고요. 1749만 원에 나온 2019년 1월에 나와서 제조사 보증이 아직 남아있는 친구입니다. 자, 이 친구 1749만 원에 나와 있죠. 용도 변경만 있는 차량이고 단순 수리와 무사고 차량입니다. 수리도 없고 이력도 없고 용도 변경만 있는 차량이네요. 자, 내비게이션 19년식이라고 써 있는데요. 함께 보실게요. 자, 앞쪽에서 보이시는 굉장히 늠름한 더뉴 쏘렌토 모델이고요. HID 램프와 램프 위에도 이렇게 블랙 베젤이 들어간 모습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휠 상태 보시면요. 휠 아주 깨끗한 상태죠. 연식이 얼마 안 된 친구니까 키로수가 제일 궁금한데, 자, 23550R 18인치 휠을 갖고 있는 친구입니다. 자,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연식이 얼마 안 됐는데도 한 50% 정도 남아있네요. 자, 뒷바퀴 트레드도 50% 남아있습니다. 자, 이 친구는 이륜 구동 모델이고요. 전륜 기반입니다. 자, 뒤쪽에 더뉴 쏘렌토의 LED rear combination 램프 들어가 있죠. 그런데 지금 약간 블랙 베젤이 들어가서 좀 더 멋스러운 느낌이 있고요. 자, 쏘렌토 에코 다이나믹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자, 뒤쪽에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친구는 등급이 그렇게 높은 것 같진 않네요. 파워 전동 트렁크는 없고요. 자, 4대2대 4로 폴딩하셨을 시 1000cc 넘게 넉넉하게 쓰실 수 있고 5인승이다 보니까 완벽하게 차박하시기 너무 편안한 느낌입니다. 네, 맞죠? 5인승. 네, 이렇게 지금 수리 키트 들어가 있고요. 약간 플랫 형태로 거의 되는 SUV다 보니까 워낙에 차박용으로 인기 많은 더뉴 쏘렌토입니다. 자, 은색 바디다 보니까 워낙에 저는 이렇게 관리가 은색이 편한지 몰랐는데 중고차를 많이 하면서 은색이 제일 좀 좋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뒤쪽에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뒤쪽 열선 시트가 있다는 건 그래도 아예 아래 등급의 그 트림은 아닌 것 같아요. 자, 여기 가운데 컵홀더 자리 들어가 있고요. 자, 가운데 이렇게 공조기 들어가 있고 USB 포트랑 12V 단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공간성은 뭐 더뉴 쏘렌토 하면 편안하게 타실 수 있는 공간성 나와 있고요. 자, 블랙 베젤이 굉장히 멋스럽게 안에 지금 창 아래쪽에 이렇게 멋있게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auto door lock, auto side mirror, 그리고 수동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이 가죽 시트는 인조 가죽 시트로 보이고요.
자, ACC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전화 받으실 수 있고 기본 모드 바꾸실 수 있죠. 레인 센서 되어 있습니다. 자, 92,341km를 탄 친구입니다. 시동 너무너무 잘 걸리고요. 왼쪽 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차세 제어 장치랑 미끄럼 방지 정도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거울 잘 들어가 있고, 자, 하이패스, ETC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는 지금 보이지 않는데 아마도 설치해 주시겠죠? 자, 그리고 가운데 내비게이션, 정품 내비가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터치로 가능하시고요. 이렇게 버튼 형식으로 내비 눌러주셔서 내비를 하실 수도 있고, 이렇게 별표 만드셔서 내가 원하는 여러 가지 DMB라든가 이런 것들을 즐겨찾기를 해 놓으실 수가 있겠죠. 자, 가운데 보시면은 좌우 독립으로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 자체가요. 그리고 열선이 이렇게 되어 있어서 좌우 독립으로 되어 있으니까요. 지금 가운데 스티어링 휠 되어 있고 통풍 시트는 지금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자, 이 친구 지금 차키 두 개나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 12V, AUX USB 단자 들어가 있습니다. 자, 드라이브 모드, 스포츠, 스마트, 그리고 컴포트, 에코 모드, 이렇게 연비 운전도 가능한 차량이고요. 이 안쪽에는 이렇게 공간성 나와 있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시트나 전반적으로 봤을 때 거의 세차 컨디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아주 깨끗한 대시보드라든가 버튼 지워짐, 눌림 완벽합니다. 자, 앞쪽 가서 설명을 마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더뉴쏘렌토. 자, 앞쪽에 굉장히 멋스러운 지금 데이라이트가 지금 켜져 있는 거 보이실 텐데요. 자, 우선 저는 더뉴쏘렌토 모델 굉장히 좋아하는데 2019년형은 많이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많이 안 했어요. 그러니까 19년형, 20년형 약간 그래도 신차에 가깝다라는 말씀을 드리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이 차량 제가 봤을 때는 가격 대비 괜찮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더뉴쏘렌토 2.0 이륜구동 보고 계시는 분 계신가요? 자, 신차급의 차량이 나왔습니다. 자, 이 차량 궁금하신 분들 바로 믿차 어플을 통해서 만나보실게요.